난방 사용 방법 중 편의 기능으로 급속 난방이 있습니다. 급속 난방은 겨울철 실내 온도가 매우 낮을 경우 사용하여 빠른 난방을 할 수 있습니다. 난방 버튼을 누른 후 난방 온도, 올림, 내림 버튼을 동시에 누르면 작동됩니다. 작동 시 가장 높은 온도로 난방이 설정됩니다. 최대 난방 설정 온도, 온돌 난방일 경우 85도씨, 실내 온도 난방일 경우 40도씨로 최대 25분간 작동된 후 자동으로 이전 설정 온도로 복귀합니다. 작동 중 다시 한번 난방 온도, 올림, 내림 버튼을 동시에 누르면 해제되고 이전에 설정된 상태로 돌아갑니다. 이상은 급속 난방 사용 방법에 대한 설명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
린나이.